커미조아 가현샘 채널에서는 멤버십을 통해 강의를 차등을 두고 있습니다. 여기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은요, 마음주기와 합격할 수 있다 두 가지 버전이 있는데요. 마음주기는 공개된 전체 강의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감사 인사로 댓글이나 아니면 마음주기 주시면 아주 감사할 것 같네요. 합격할 수 있다 Thank you 가연 버전은요, 컴활 이 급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개된 영상으로 충분하니까 그거 보시면 됩니다. 합격할 수 있다 강의에는 여러분들만 위한 강의를 제공을 합니다. 그리고 새로 업로드되는 강의들 여러분들께 먼저 소개를 할 거예요. 그리고 합격할 수 있다에는 이벤트가 있습니다. 합격할 수 있다 멤버십을 유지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유지했던 분들이 합격을 하셨다면 메일로 합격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작은 쿠폰을 쏴드리겠습니다. 멤버십 탭을 이용하시면은요, 멤버십 전용 게시물을 보실 수가 있고요. 가끔 안내가 올라올 테니까 그거 꼭 확인해 주시기 바라고요. 지금 현재는 계산 작업이 함수별, 유형별로 구분돼서 올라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심화된 계산 작업을 공부하고 싶다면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앞으로는 각 기능별 개념 강의를 업로드할 예정인데요. 여러분들이 그 기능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유형들을 다 넣을 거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지금 홈 탭을 누르시면은요, 컴활 일 급 실기라는 재생 목록이 보입니다. 엑셀 기본, 액세스 기본, 쿼리, 계산 작업, 크게 네 개의 재생 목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지금 공개된 이 강의만으로도 충분히 학습이 가능하시고요. 기본 개념 강의와 응용된 유형들을 다 공부하시고 완벽하다 하신다면 굳이 멤버십을 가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 가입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